네, 안녕하세요. 오늘 Na 3,000만큼 체험 프로그램 평가회에 오신 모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지난 6월 Na 3,000만큼 랜선 토크 콘서트에 이어서 이번 평가회에도 진행을 맡게 된 아나운서 장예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 6월이었죠. 이 온라인 토크 콘서트 이후에 체험단 여러분들께서 4주간 이 Na 3,000만큼 체험 프로그램을 참여해 주셨는데요. 오늘은 그 4주간의 길었던 시간을 끝내고 드디어 이 체험에 대한 평가가 있는 시간입니다. 4주 동안 어떻게 잘 실천을 했고 또 어떤 변화가 있었을지 저도 매우 궁금한데요. 오늘은 그 시작에 앞서서 우선 함께해 주시게 된 패널분들부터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식품의약품안전처 식품소비안전국의 이승용 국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다음은 강북 삼성병원 가정의학과의 강재헌 교수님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랜선 토크 콘서트 때도 함께해 주셨는데 네, 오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다음 분 소개해 드릴게요. 대한영양사협회 이영은 회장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다음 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배재대학교 가정교육과의 김정현 교수님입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마지막으로 EBS 최고의 요리 비결, 또 KBS 아침마당 등 여러 TV 프로그램에도 출연해 주셨던 신효섭 셰프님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멘토님들과 오늘도 이 자리 함께 만들어 볼 거고요. 이어서 오늘 모신 특별 게스트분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 보자마자 아, 내가 정말 좋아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뮤지컬 배우로도 변신해서 왕성한 활동 보여주고 있는 가수 루나 씨 소개해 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룸펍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피디 루작가입니다. 네, 유튜브도 운영하고요. 가수로서도 활동하고 뮤지컬 배우로서도 열심히 활동 중인 가수 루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laughs> 이 자리에서도 많은 활약 기대할게요, 루나 씨.
네, 당연하죠. 제가 다이어트 하면 또 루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식습관 개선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네, 오늘도 멋진 모습 기대해 보겠고요.
<laughs> 네.
자, 함께해 주실 다른 분들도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누구보다도 생생하게 체험 후기를 들려주시겠고요. 또 식습관 컨설팅의 진한 뒷이야기를 준비해 오신 분들이 계시다고 합니다. 자, 우선 체험단을 대표해서요. 권성윤님, 윤현정님, 그리고 황나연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멘토 임상 영양사를 대표해서요. 조민자님, 그리고 박지영님도 이곳 현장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모두 저희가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 박수가 너무 작았던 것 같아요. 다 같이 박수 한번 크게 치고 시작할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계신 게스트분들뿐만 아니라요. 오늘도 역시 Na 3000만큼 체험단 분들께서도 영상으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지금 화면 잘 보이시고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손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흔들어 주시네요. 네. 오늘 이 자리에 뭐 함께하지 못하겠지만 영상으로 네, 이렇게 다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식품의약품안전처 식생활 영양안정정책과의 송성옥 과장님 이 자리에 모셨고요. 또 저당저염실천본부 사무국의 박혜경 센터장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체험단을 이끌어주신 나머지 8분의 임상영양사 멘토님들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Na 3000만큼 이 프로그램 진행 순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부에서는 랜선 쿠킹 클래스를 준비를 했고요. 이어지는 2부에서는 체험단과 멘토들의 생생한 체험 후기, 이름하여 이제는 말할 수 있다라는 코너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모두 기대되시죠? 끝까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Na 3000만큼 프로그램 평가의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요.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분이 있죠. 식품의약품안전처 식품소비안전국의 이승용 국장님의 한마디 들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식품의약품안전처 식품소비국을 담당하고 있는 이승용 국장입니다. 먼저 오늘 많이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그 나트륨 3000 체험 프로그램 평가회에 참여해 주신 우리 여러 전문가 선생님들, 그리고 오늘 우리의 주인이신 우리 평가단 여러분들, 그리고 또 우리 평가단을 갖다가 잘 도와주신 우리 임상영양사 선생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나트륨을 좀 적게 먹어야겠다라는 생각들은 우리가 전부 가지고 있는데 이걸 사실 실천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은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나트륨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만은 저희 혼자 힘으로만으로는 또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전문가 선생님들 또 우리 학계, 산업계에 또 도움들이 필요하고 또 우리 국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이걸 줄여보겠다고 하는 노력들이 꼭 필요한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평가회를 통해서 정말로 이 우리나라 국민들이 나트륨을 줄여나가는데 큰 도움이 됐으면 하는 것이 오늘의 바람이고, 오늘만큼은 오늘 이 그 평가에 참여해 주신 우리 체험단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이십니다. 마음껏 즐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승용 국장님의 한마디 들어봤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Na 3,000만큼 프로그램 체험 평가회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하나하나 이제 시작을 해볼 텐데요. 쿠킹 클래스에 앞서서 지난 토크 콘서트 때 많은 분들 아마 기억하실 것 같아요. 배달 음식과 관련해서 저염을 위한 똑똑한 메뉴 선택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집에서 직접 음식을 해서 드실 때 필요한 저염을 위한 똑똑한 식사 준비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영훈 회장님께 강연 형식으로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뭐 파워포인트 자료 좀 띄워주시죠. 네. 칼륨이나 마그네슘이 많은 식재료들은 우리가 과다하게 섭취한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준다고 했죠. 이제 칼륨이 많은 식재료, 토마토나 바나나, 또 고구마 같은 것들이 있겠고요. 감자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또 잎줄기 채소들 대표적인 게 이제 시금치가 있겠고요. 또 검은 콩가루 같은 것들을 많이 활용을 하시면 고소한 맛도 있고 칼륨이 많아서 나트륨 배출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그네슘이 많은 거에는 뭐가 있을까 하는데 견과류들이 마그네슘이 많습니다. 그래서 땅콩이라든지 아몬드를 후식으로 많이 활용을 한다든지 우리가 식재료로도 조리 재료로도 쓴다든지, 그러면 검은 콩가루 또 역시 마그네슘이 많은 거에도 우리 시금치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식재료들을 의식적으로 좀 자주 구매를 해주시다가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식재료를 다 사왔어요. 장에서 봐와가지고. 그럼 이런 것들을 조리할 때 어떻게 하면 나트륨 함량을 낮추면서 조리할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뭐 가공식품 되도록 사지 않고 천연 식재료를 활용하지만 가공식재료를 사왔다. 뭐 예를 들어서 유부라든지 또는 뭐 소세지 같은 것들, 스팸 같은 것들을 사왔다. 이렇게 하시면은 한번 물에다가 끓는 물에 데쳐서 나트륨을 좀 제거해 주시고 기름기도 제거해 주시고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우리가 육류를 조리할 때 이 나트륨을 많이, 양념을 우리가 많이 쓰게 되는 이유는 고기 비린내가 나기 때문인데요. 이 고기 비린내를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돼지고기나 뭐 소고기 뭐 이런 육류들을 준비하실 때 미리 우유에다가 담궈놨다가 쓰시게 되면 우유와 이 우유에 있는 단백질들이 비린내 성분을 흡착해서 비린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육류 고기 비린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양념을 많이 안 하셔도 고기 천연의 맛으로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역시 우리나라 사람들은 국물 요리죠. 국이나 찌개를 많이 조리하시게 되는데요. 없이는 살 수가 없는데 어떡하지? 그러실 때 감칠맛 재료를 좀 잘 이용하시면 나트륨 함량을 30%까지도 줄일 수가 있으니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채수라고 해서 이런 뿌리 채소나 이런 것들을 같이 배추라든지 이런 것들을 데쳐가지고 그 국물을 이용을 하시기도 하고요. 또 잘 아시는 다시마, 멸치, 건새우 이런 것들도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또 쌀뜨물 잘 아시죠? 우리 어머님들의 지혜였던 것 같아요. 쌀뜨물 이용해 주셔도 좋겠고요. 이제 생선 요리를 하려면 지난번에 배달할 때도 구이를 시켜서 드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집에서 구워 먹으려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랬을 때 구이를 할 때 우리 파기름을 낸다든지 마늘기름을 내가지고 아주 높은 온도에다가 구워 드시면 불맛이 더해지고 비린내 성분이 휘발을 해서 비린내를 덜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높은 온도에 이렇게 구워 드시면 좋겠고요. 우리가 역시 생선은 우리가 비린내 성분이 약 알칼리성 성분이기 때문에 비린내 성분을 잡으려면 신맛이 나는 식재료들을 뿌려서 드시면 도움이 되고요. 또 향미채소 같은 것도 곁들여서 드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웠을 때 우리가 소금을 뿌리지 않고 구운 대신에 구운 생선을 우리 간장을 조금 물을 넣어서 희석을 한 다음에 여기 우리 와사비라고 하는 초록색 매콤한 알싸한 맛을 내는 재료가 있는데 이걸 섞어서 찍어 드시면 비린맛 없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으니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그 육류 조리 시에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육류 조리 시에는 볶을 때에 우리가 향미 채소들을 많이 섞어서 하셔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또 불고기 양념을 하실 때 감칠맛을 더 느낄 수 있도록 전분 풀물이라든지 쌀뜨물 같은 걸 이용을 해서 불고기 양념을 해주시면 감칠맛이 더 느껴져서 간장을 많이 안 넣고도 맛있는 맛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기 밑간을 할 때 우리가 고소한 맛을 내는 재료들, 깨소금이라든지 참기름, 또 다른 미역국 같은 걸 끓일 때라든지 그러면은 우리가 들깨가루 이런 것들의 고소한 맛을 내는 식재료들을 활용을 하시면 육류들의 조리에 있어서도 도움이 되시고요. 우리 향이 강한 향신료들, 후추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불고기 같은 걸 할 때 우리 취나물 종류라든지 이런 생취라든지 이런 게 많이 나올 땐 이런 것들, 또 향미 채소들 이런 것들을 같이 썰어서 같이 넣고 조리를 하시게 되면 우리가 짠맛을 많이 안 넣고도 맛있게 조리를 해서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 오늘 신효선 셰프님께서 더 맛있게 조리할 수 있는 저염 요리 가르쳐 주실 테니까 잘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영은 회장님의 이 강연을 들을 때마다 저는 매번 반성만 하고 가는 것 같아요. 저는 가장 자극적인 메뉴에 항상 손이 가는 스타일인데 루나 씨도 사실 보면서 계속 깜짝 놀라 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사실 이제 스케줄 하다 보면은 배달 음식이라든지 이렇게 사서 먹는 음식을 많이 먹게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저염식을 실천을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특히나 회사원분들도 그러실 텐데 요즘 같은 이렇게 배달 음식을 밖에 많이 못 나가는 시절에는 배달 음식을 시켜 먹기가 정말 쉽기 때문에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계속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저도 그랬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여러 번 강조를 해주셨다시피 저염 식단, 저염 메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사실은요, 오늘 원래 이 자리에 신우섭 셰프님 모시고 이 저염 식단을 가지고 직접 좀 요리를 해보려고 했습니다만 여러분 아시다시피 코로나19 때문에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저희가 준비한 걸 하지는 못했고요. 대신에 신우섭 셰프님께서 직접 쿠킹 클래스 영상을 또 준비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 영상을 보기 이전에요, 셰프님, 그 메뉴 소개를 먼저 좀 듣고 싶은데요.
네. 네, 오늘 이 저염 식단의 두 가지 메뉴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매생이 바지락전, 바지락 매생이 전인데요. 매생이와 바지락은 대표적인 저칼로리 저지방 식품입니다. 더군다나 이 특히 매생이는요, 칼슘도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무기질 보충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재료이고요. 두 번째 요리로는 유부 우엉 잡채입니다. 사실 이 메뉴는 저희 아이들이 굉장히 자주 먹는 메뉴이고 저염식 했었을 때 굉장히 식감이 좋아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메뉴인데요.
네.
일단 우엉에는 칼륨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나트륨 배출에 굉장히 탁월한 식재료로 좀 알려져 있고요. 이 아삭아삭한 식감이 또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필요한 식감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엉을 많이 추천을 합니다. 또 뭐 조림이나 찜, 샐러드, 무침, 튀김 등 다양하게 할 수 있는 식재료라서 오늘처럼 우엉을 많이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정말 한번 드셔보시면은 이 매력에 빠져드실 거라고 네, 장담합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식재료가 다 들어갔네요.
<laughs> 네.
네, <laughs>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방금 말씀해주신 두 가지 메뉴로 준비한 쿠킹 클래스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네, 영상 보고 왔습니다. 보니까 좀 쉽게 할 수 있는 요리라고 사실 보여지고요. 전 요리를 못하지만.
네.
그리고 재료들 자체가 굉장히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구성이 됐어요.
네, 맞습니다. 집에 뭐 짜투리 채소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레시피이기도 하고요. 일단은 뭐 조리 방법 같은 경우에도 약간만 내가 요리에 관심이 있다고 하시면은 누구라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정도로 아주 쉬운 레시피이기 때문에 한번 잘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사실 원래 대본상으로는 그 멘트 끝나고 이제 드셔보시겠어요라는 부분이 있는데 <laughs> 뭐 음식이 나오자마자 <laughs> 네, 이 향을 못 이기시고 이미 다 드시고 계신데 맛이 어떤지 좀 한 번씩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미 뭐, 네, 다 비었네요. 네.
강 교수님은 지금 이미 거의 다 드신 것 같거든요.
예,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근데 사실 나트륨이 적은 음식은 맛이 떨어진다라는 그런 선입견이 많이 있죠. 근데 지금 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분들은 지금 정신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나트륨을 덜 넣고도 이렇게 건강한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잘 배운 것 같습니다.
네, 그 옆에 계신 이승용 국장님도 한번 드셔보셨는데 어떠신지요, 맛이?
어린 시절에 먹던 고향의 맛입니다.
어,
진짜 맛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사실 고향의 맛은 이렇게 도시에서는 잘 못 느껴보는 맛이잖아요. 근데 그 정도로 뭔가 감동적인 맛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 예. 어린 시절에 먹던 그 매생이 맛이 그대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아, 셰프님 어떠세요? 이런 얘기 들으면.
갑자기 더 부담스러워지는데요. <laughs> 네. 사실 오늘 드신 방식들이 뭐 기존에 있는 레시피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일단 저염 간장과 그리고 조리 방법에 좀 수준이 좀 차이가 좀 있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요리를 하실 때 습관적인 소금, 습관적인 간장, 습관적인 조미료라는 걸 많이 사용하세요. 근데 이것들만 줄이더라도 나트륨을 굉장히 줄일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일단 재료를 써는 방법부터 좀 달라지셔야 돼요. 너무 두꺼운 재료들은요, 익히려고 또 양념이 안속까지 배이게 하려고 많은 양념을 넣기 마련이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좀 더 얇게 써는 방법, 뭐 아니면 채칼을 사용하셔도 돼요. 네, 그렇게 좀 해서 하는 방법과 또 볶으실 때 기름과 소금을 의존하지 마시고 물로 볶는 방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근데 아직까지 루나 씨께서는 젓가락을 놓지 못하고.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이게 사실 저염 식단이라고 하면 좀 맛이 밍밍하지 않겠어라는 선입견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어때요? 네.
사실 제가 집에서 다이어트 식단으로 만들어 먹는 식단이 되게 맹맹하고 밍밍해서 사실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손이 안 가죠.
손이 안 가요.
네, 네.
근데 이 음식은 계속 손이 갑니다. 손이 가요, 손이 가. <laughs> 네, 옛날 추억의 맛도 나고 또 어머니의 정성이 느껴지는 그런 음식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저희 체험단 분들에게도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요.
네.
특히나 제 옆에 계신 권성윤님께서는 너무 맛있는데 못 드셔서 어떡하냐고 저한테 그러셨거든요.
에.
어떠셨어요?
저는 사실 매생이라는 거를 처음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었고요. 그리고 잡채 같은 경우도 우리 딸이 좋아해서 아, 이런 재료로도 만들어서 한번 요리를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이 영상 보시면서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저염 식단이라고 해서 절대 밍밍하지 않다고 합니다. 맛은 그대로 살아있으면서 나트륨만 줄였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모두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